그 오늘, 아, 요즘 종형 씨가 이 콘 민트에 굉장히 빠지셨, 빠지셨잖아요.
제 사랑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과자는 바삭, 입은 시원. 그래서 제가 요새 멤버들한테 전파시키고 있어요.
맞아요. 근데 이건 진짜 맛있긴 하더라고요.
제가 실수로 이거를, 여러분 이거를 제가 <laughs> 이거 제 티엠아이 잠깐 얘기하고 나갈게요.
아, 그럼요.
이거를 편의점에서 원 플러스 원이길래 어?
많이 하셔도 됩니다.
한 박스 살까? 경현이 형이랑 둘이 이제 혼잣말을 했는데 편의점 사장님이랑 좀 아, 아는 사이여가지고 사장님이 어 그러면 주문 넣어놓을까요?
네. 네.
하다가 어, 제가 좀 더 고민해보고 올게요 했는데 이제 사장님이랑 소통 오류가 돼가지고 한 박스를 주문하신 거예요.
음. 아, 그죠, 그죠.
네. 그런데 이제 숙소 냉장고 냉동실은 형들 아이스크림으로 이제 저희 아이스크림으로 자리가 터지니까 이제 편의점에 킵해놓고 하나씩 까먹는 맛이.
음, 편의점에 킵해놓고 몇 개 샀죠, 그럼?
네. 스물네 개 샀는데 네, 한 이 주 만에 이제 막 나눔하고 다니니까 끝나버렸어요.
<laughs> 스물네 개. 맞아요. 한창 종형이한테 많이 얻어먹었습니다.